아, 그것도 센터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센터가 아니야. 근데 이게 350에 350 딱.
어떻게 오셨나요?
아, 저희 저쪽에 이사 왔는데 사장님한테 좀 드리고 싶어서요.
아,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딱 눌렀을 때 이 외경이 3분의 1이 나와야 돼요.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일찍 오셨네. 아, 아니네.
예, 딸이.
아, 그러네요.
2층 3분의 1 바퀴인지
아,
그거예요, 그러니까.
반 바퀴인지. 어차피 높이는 이 기둥 우리가 올라가야 되는 높이만큼 180이면 180 몇이면 나눠갖고 소수점으로만 안 나오면 돼요. 소수점으로만 안 나오면 정해져 있어요. 정했어.
<laughs> 정했어.
예, 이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 폭을 균일한 폭으로 한 바퀴면 한 바퀴, 반 바퀴면 반 바퀴 그 높이만큼 치고 올라가는. 근데 세 칸밖에 안 되면 이 세 덩어리만 구하면 돼요.
그러면
더 많이 굴리고 돌리고 싶어도 못 돌려요.
둘레에서 그냥 나누기 3 하면
뭐야?
삼용? 왜요?
아니 예를 들어 세 칸.
3분의 1 바퀴를 세 칸이 3분, 이게 세 개를.
아닌가? 아니.
돼 있는데 저분은 빼셨어요.
예. 아, 그게 소금떡이에요.
아, 그래.
근데
저도 블랙으로 주십시오.
아, 탔어, 탔어, 탔어. 끝났어.
아, 그래.
끝났어.
그래.
아니 그러면 아니
아.
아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블랙을 넣으면 돼요.
아니, 끝났어, 끝났어.
아니 이걸 뜯었어.
아니, 끝났어, 끝났어.
아 그래요? 넣어요 그럼.
말해, 끝났다.
아니 그럼 저 여기 제 거에 넣어주세요.
<laughs> 두 잔 드시게?
예.
진하게.
아, 진하게 넣게. 요거 여기 블랙 조선생님 거 쓰.
예. 분위기는 좀 어때요? 확실히 제주도랑 다르죠?
예, 지금 다 처리했어요.
예, 단체했죠.
저는 물을 좀 요 정도까지 넣어주세요 그럼.
거제도 하나 사주십시오.
예.
아, 거제도 내려갔다 하시죠.
<laughs> 네, 내가 거제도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거제도요?
거제도도 아름답잖아요.
좋죠.
땅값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 몽돌해변 있잖아.
그 김영삼 아시죠? 김영삼 대통령이 거제도잖아요.
그럼 언제 내려가시는 거예요?
아, 저 일요일 날.
아, 오늘 토요일인가요?
아니요, 금요일이고.
<laughs>
아, 오늘 금요일인가요?
예.
목요일입니다.
아, 시간 가는 거.
선생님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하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 앉으시죠.
아, 예.
예, 예. 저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많아서.
혹시 제주도에 따로 안 되시는 이유가?
지금 여기 배우시는 분들이 아직 좀 더 교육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오.
여기가 또 사람들이 많아서 재밌습니다.
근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네.
그거랑 입학하게 되면은 그 입학 시기 같은 경우는 따로 그럼 이제 만약에 이제 제가
없어요.
형님 하시라고 그러잖아요.
현장 하나를 더 들어가게 되면은
음.
교육이 다 끝나게 되면 또 선생님께서는 또 내려가셔야 되잖아요.
아니요. 근데 여기는 계속 돌아가요. 주말반 있어서 계속 돌아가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지금 계속 돌아가게 될 겁니다.
내 걸 부러뜨렸어.
이거를 각자로 하나요? 아니, 그러니까 몰라서 그냥 그래요?
아, 그럼요. 왜냐면 지금은 이제 각을 잡는 거잖아요.
아,
육각이라면서요.
네. 아, 육면체.
그러니까 그 육면체가 각이잖아요.
예, 육각.
그러면 뭡니까? 자가 아니라 각도기를 들어대야 되겠죠.
우리 큐브 만든 게 육면체 아니에요?
정육, 그건 육면체고 이건 육각이죠.
육면체. 이건 육각. 야, 이거, 아니, 근데 이거 그냥 그려도 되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렇잖아. 예.
아니, 대놓고 쭉쭉쭉쭉 그리시면 360도 돌면 육각이 나오잖아요.
예, 그냥 예.
그러니까 360도 나누기 6 얼마입니까?
예. 662 36.
<laughs> 미치겠다. 맞나? <laughs>
662 36.
어떻게 쓰는 건가요, 이거?
어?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120도를 해놓고 하란 말씀이신 건가요?
저걸로 각을 딱 잡아놓고 그냥 그대로 쭉쭉쭉 그려놓으시면 되죠.
120도?
예, 맞죠.
치워봐요.
치워봐요?
아니죠. 120도, 120도, 120도.
아, 이런 식으로? 120도 표시가 어떤 건지 모르겠네. 그러면 이게 115, 105, 110, 이게 120이네. 여기가 120이네.
아, 그런가요?
예, 이렇게 딱, 여기가 120이네요.
네.
여기 120.
한번 써보시고 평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120이네. 맞죠?
피드백 해야 됩니다.
한 칸이 저기 5네요.
아, 뭔가요?
예, 115, 120, 120. 맞죠?
잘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죠. 센터 기준이죠. 거기가 센터인가요?
네. 여기가 지금 싱을 잡아놓은
뭐요? 아, 아니지 않습니까?
아,
아, 나 이거 참말로 환장하겠네.
네. 네.
<laughs> 간단하게 잡아도 되는데.
그럴 거면 있지 않습니까? 맞죠? 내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 이 가격의 센터, 이 가격의 센터, 이 가격의 센터, 아, 팔각이라 했지.
이 팔각이 나올 텐데.
아,
그러니까 육면체.
그러면, 육면체니까.
아니, 아까 요거 얘 30도를 잡아서.
근데 이거 사용하기가 너무 힘들다.
아니, 이거 사용법을 이 안각으로 잡는 거죠?
우리가 몰라서 그런가?
이 바깥과 똑같나?
각은 똑같죠? 아니나 바깥쪽이나. 같나요? 다르나요?
근데 이것처럼,
예? <laughs> 여기 오시면 머리 진합니다. 멀미납니다.
아니, 이 센터에서 이 센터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진짜? 어차피 이 끝에서 이 끝에서 이 센터.
근데 포지션이 중요해요. 뭐냐면 우리 중심에서 뻗쳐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센터 표시하고 센터 표시하고.
아주 쉽습니다. 저 우리 일반 계단보다 더 쉬워요.
아, 그렇습니까?
원형이. 단지 작업할 때 따내는 게 이제 조금 번거로울 뿐이지. 훨씬 더 쉽단 말이에요.